안녕하세요, 채리캘리입니다. 오늘도 플러스펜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. 오늘 그려볼 그림은 요즘 길을 가다 보면 자주 볼 수 있는 능소화 꽃이에요. 저도 능소화 꽃을 좋아해서 무슨 꽃을 그려볼까 하다가 능소화 꽃을 선택하게 되었는데요. 너무 예쁘죠? 오늘 그림 그리실 거 기대하시고 그림에 필요한 플러스펜 준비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필요한 색깔은 오늘은 좀 되게 많아요. 자, 먼저 꽃을 표현할 색깔은 이렇게 5가지인데요. Yellow, gold yellow, 오렌지, 레드, 초콜릿 색깔, 이 색으로 꽃을 표현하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 줄기는 L green, olive, olive green 이 세 가지 색깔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필요한 색깔은 총 8가지 이 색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조금 복잡해요. 더 세심하게 표현을 해야 되는 그림이라서 한번 집중을 잘 하셔야 될 거예요. 먼저 능소화는 위에서 이렇게 넝쿨이 내려오잖아요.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온 그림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중심이 되는 큰 꽃을 자리를 잡아주는 거예요. 햇빛처럼 해가 이렇게 내리쬐는 모습처럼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꽃잎을 방향을 잡아주는 거예요. 이제 꽃잎이 나갈 방향을 좀 잡아주시면서 일단 표현해주시면 좀 편하겠죠? 꽃잎의 모양을 좀 잡아줍니다. 해주시고 가운데 수술을 표현을 해줍니다. 그다음 또 이제 작은 옆에 꽃을 더 하나 표현을 해주도록 할게요. 그다음 위에 더 작은 꽃을 그려줍니다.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물로 녹여주도록 할게요. 노란색부터, 제일 연한 색부터 꽃잎을 생각하시면서 녹여주시는 거예요. 물을 조금만 해서 내가 꽃을 생각하면서 모양을 좀 잡아가는 거예요. 능소화 꽃을 생각하시면서 수술은 조금 마지막에 하도록 할게요. 그다음에 다음 꽃도 같은 방법으로 연한 색부터 녹여줍니다. 이런 거는 좀 표현력이 중요한 것 같긴 해요. 좀 섬세하게 내가 붓을 어느 방향으로 하고 물량을 얼마나 조절을 하고 어디를 연하게 하고 진하게 하는지에 따라서 좀 꽃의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거든요. 그래서 조금 이런 거는 표현력을 요하는 그림이 될 것 같아요. 좀 이렇게 좀 더 펼쳐서 표현을 해주시고, 이미 색깔만으로도 좀 능소화의 느낌이 좀 나잖아요. 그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줄기를 표현을 할 거예요. 이 올리브 색깔로 이 위에서 이제 가지가 내려오겠죠? 이런 꽃받침 해주실 때 아직 좀 마르지 않아서 조금 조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다음 올리브 그린색으로 조금 중간중간 색칠을 해주시고 L 그린으로 조금 밝게 색칠을 해줍니다. 하신 다음에 이제 물로 녹일게요. 자, 이렇게 해주시고 꽃이 좀 말랐으면 이제 줄기를 하도록 할게요. 줄기는 소량으로, 줄기에 여기 이파리도 좀 더 그려줄 건데 줄기는 소량을 묻혀서 그냥 지나가기만 할 거예요. 그냥 슥슥. 너무 뭉개지면 안 예뻐서 꽃받침들만 조금 녹여주시고 이파리도 이렇게 한 번씩만 쓱 지나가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 좀 능소화의 모습이 나오죠? 그다음 조금 아련한 분위기를 주기 위해서 한두 개만 이제 마무리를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능소화 꽃이 완성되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되게 색감도 너무 좋고 아련한 이 느낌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그리고도 너무 만족스럽네요. 플러스펜을 이용해서 능소화 꽃 그리기 해보도록 했고요. 이 다음 편에서는 여기에 글씨를 넣어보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에도 예쁜 그림과 좋은 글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